안녕하세요. All Level Up Skill Factory, 토익 팩토리 RC 땡글쌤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살펴볼 녀석은 여러분들이 참 어려워하시는 전치사 중에 to를 가지고 와봤어요. to라는 녀석은 어떤 느낌이죠? 예, to부정사의 to와 전치사의 to는 서로 그 원리는 같아요. 방향성을 나타냅니다. 다만 전치사는 뒤에 명사가 오고 to부정사는 to 뒤에 동사 원형이 나온다는 얘기죠. 즉 어딘가로 이동, 앞으로 나아가는 개념이 바로 to예요. 그래서 to 뒤에는 끝나는 시점, 끝 지점, 장소겠죠. 받는 대상, 누구누구에게, 그 다음 변화의 결과. 내가 A하고 B를 섞었더니 C가 돼버렸다. 바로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겠죠. 그 다음 문제나 이슈. 그래서 우리가 무슨 환경 문제다. 여기에 적용을 할 때 쓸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최종 결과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거기에 관련된 동사들 한번 볼까요? Send forward, attach, submit, add, provide. 제가 비슷한 뜻들을 좀 묶어봤는데 얘네들은 사물을 먼저 가져오고 뭐 어디로 누구에게 이렇게 바뀌게 되는 문장 구조를 갖게 되는데요. 전부 뭔가 보내는, 보내는 거니까 방향이 나와야 되겠죠. 자, 그래서 바로 다음 같은 동사들을 우리가 어휘로 무조건 다 해석을 하는 것이 아니라 구조의 단어 특성들을 한번 살펴보시면 돼요. 빈칸 뒤에 보시면 지금 앞쪽에 attach라는 동사가 있죠. 바로 첨부하다, 붙이다 라는 뜻이 있는데요. 보시면 라벨을, 그쵸? 라벨을 붙입니다. 어디에 붙여요? Bottle, 그쵸? 병에 붙입니다. 병에 붙이는 거니까 병에 라벨이 붙어 나가는 거죠. 그러니 바로 이러한 방향성을 나타내서 to가 정답이 되는 것입니다. 이해되셨죠?